미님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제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집에 있는 이런 쓰다가 중단한 이런 스킨 토너 절대로 평범하게 사용하지 마세요. 이 스킨 토너 하나만 있으면 기미, 검버섯, 잡티, 그리고 편평사마귀, 사마귀, 그리고 피부의 미백까지 한 방에 싹 가능하니까요. 이 방법 아시면 절대 이 기초템인 스킨 토너 그냥 사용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 꼭 하셔서 피부과 가기 전에, 피부관리실 가기 전에, 비싼 돈 들이기 전에 집에서 먼저 해보시고 기미, 검버섯, 잡티, 그리고 피부의 미백, 그리고 편평 사마귀, 사마귀 이런 잡티까지 한 방에 싹 제거해 보자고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여러분, 이 평범한 스킨 토너 하나에 이것만 하나만 잘 섞어서 바르면 정말 기미, 잡티, 그리고 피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그리고 피부의 미백까지 한 번에 정말 해결할 수도 있어요. 정말 이걸 잘 사용해서 충격적인 그런 방법일 거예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렇지만 정말 충격적이게도 눈앞에서 눈처럼 잡티 기미가 싹 사라진답니다. 그래서 제가 앞쪽에서도 여러 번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집에 사용하던 이런 스킨 토너 있으시죠? 이렇게 쓰다 남은 거, 추출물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저도 쓰다가 끝까지 사용하는 경우가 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킨 토너들을 난 이 방법으로 정말 끝까지 사용해 보겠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작은 용기 있잖아요. 작은 용기를 딱 준비해서 내가 쓰다가 남은 이런 스킨 토너를 옮겨 담아요. 옮겨 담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사과식초, ASAP이라고 그러죠? Apple cider vinegar. 이걸 이 양의 5% 정도, 그러니까 100ml면 5ml. 그리고 정말 욕심을 많이 내면 10ml 정도를 이렇게 딱 따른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잘 흔들어 준 다음에 이거를 반드시 저녁 세안 후에 이렇게 딱 따라서 착착착 해서 얼굴에 딱 발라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그래, 이거를 스킨 토너처럼 그냥 사용하셔서 정말 기미 옅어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영상의 후기로도 굉장히 많이 남겨져 있고 그 소개한 영상에 댓글로도 많이 올려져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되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비타민C 파우더를 10%에서 15%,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은 왜 비타민C 성분이 피부에 닿으면 약간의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 약간 따끔할 수가 있으니까 최소 용량으로 먼저 한 10% 정도만 스푼에 떠서 이렇게 딱 넣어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작은 용기로 구입하신 분들은 이걸 톡톡톡 떨어뜨려서 섞으면 돼요. 이렇게 섞은 다음에 그걸 얼굴에 잡티 부분에 이렇게 딱 발라주는 거예요.
이것 또한 저녁 세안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비타민C도 그렇고 사과식초도 그렇고 왜 낮에는 자외선에 의해서 갈변 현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저녁 세안 후에 꼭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스킨 토너에 사과식초만 섞은 토너로 이제 스킨으로 사용하시면 기미, 검버섯 그리고 잡티까지 없애줄 뿐만 아니라 모공 수축 그리고 모공 청결까지 도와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해보시고요. 여기에다가 또 비타민C 파우더를 섞어도 되는데요. 나는 피부가 그냥 미백만 원한다 이러면 스킨 토너에다가 이 비타민C 파우더만 한 스푼 정도 딱 넣어주면 그걸 잘 섞어서 이렇게 발라주면 피부 미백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1시간 후에 기미가 바로 옅어지셨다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화장솜을 이렇게 적셔서 이렇게 딱 놔뒀다가 사용해도 되는데요. 이거는 최소한으로 한 일주일 정도 분량만 만들어서 사용하시길 바래요. 3일에서 일주일 정도. 네, 이렇게 해서 저녁 세안 후에 이렇게 딱 붙이고 있으면 이 붙인 부분에만 피부가 표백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피부의 미백의 최강자가 정말 이 방법이에요. 세 번째 방법. 내 피부는 정말 초민감성이다. 그리고 더 피부를 밝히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에다가 더 초강력한 방법, 그러면서도 순한 방법, 그건 바로 이 녹두가루예요. 녹두가루를 한 스푼 1대1로 섞어서 잘 섞어주면 되는데요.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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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게 그러면서도 순둥순둥한 그런 팩이거든요. 세안하면서 5분에서 10분, 아니면 정말 팩처럼 하시면 15분 정도 해주시면 정말 일주일에 2회에서 3회만 하면 정말 <laughs> 댓글로도 백설공주 부럽지 않다고, 백설공주 저리 가라 할 그런 효과라고 그렇게 후기를 남겨놓으셨더라고요. 그 정도로 정말 피부 하얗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팩을 해주면은 그러면 정말 백설공주 이상으로 하얗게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저도 정말 몰랐고 또 피부과 가서 뽑았는데도 또 다시 나고 이렇게 했었는데 누가 이렇게 안 알려주더라고요. 왜 안 알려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시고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최강자는 바로 스킨 토너에 비타민C 파우더 섞어도 되고요. 스킨 토너에 사과식초 5% 10% 섞은 이 액에다가 생율무가루를 이렇게 한 스푼 1대1로 이렇게 섞어주면은 정말 이거는 진짜 최강자의 강자, 더 강력한 팩이 돼요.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해주면 정말 우리가 최강력한 바이러스가, 물론 흑자 같은 그런 바이러스도 있지만 편평사마귀, 사마귀가 정말 강력한 바이러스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건 정말 뽑아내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피부 밑 속 깊이에 있는 사람들은 물집이나 거칠고 검게 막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래서 여러분 앞쪽에서 이 영상들의 후기를 보시면 정말 챌린지처럼 1일차, 2일차, 3일차, 일주일, 2주, 3주 이렇게 해서 정말 세세하게 후기 남겨주신 분들, 아, 미인님들 너무 감사해요. 저 요즘에 너무 감동받아서 정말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와. 너무. 그래서 이걸로 정말 편평사마귀 흑자 이렇게 제거하신 분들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밀키한 사과식초 스킨 토너액에 생율무가루를 일로 섞어주면 이렇게 뽀얀 이런 팩이 돼요. 그거를 이렇게 잡티 있는 부분에 부분적으로 해줘도 되고요. 그리고 나는 피부 전반적으로 다 의심스럽다 이럴 때는 피부 전반적으로 다 팩을 하신 다음에 15분에서 20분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는 3일 정도는 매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주일에 2회에서 3회만 해주면 점점 거칠게 올라오거나 심하신 분들은 물집이 터지거나 이렇게 얼굴 붉은기가 있고 그러면서 밤잠 못 자고 막 저한테 문의 댓글 남기시는 분들, 질문 남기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 여러분들 참고 꾸준히 해주시면 정말 이보다 안전하게 강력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고민 있으시고 심각하셨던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너 언제 그런 고민했지? <laughs> 이렇게 다 잊어버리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게 잡티나 이런 세균들이 뽑혀져 나가서 깨끗해진 자리는 피부가 정말 깨끗하고 정말 각질까지 없어지고 피부가 건강한 새살처럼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피부가 정말 맑고 깨끗해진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저도 진작에 이 방법 알았었다면 피부과 가서 이런 목에 편평사마귀 이런 거 제거하고서 또 2년마다 또 가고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또 이게 또 번져요. 저도 눈썹 위에도 이게 한치 의심도 없이 점인 줄 알았는데 그걸 뽑고 나니까 간질간질한 거예요. 점을 뽑고 1년이 됐는데 간질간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점점 간질간질 하더니 뭔가 거칠게 올라오는 거예요. 또 점인 줄 알고 또 뽑았어요. 셀프로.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눈썹에도 편평사마귀가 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생율무가루 팩으로 테이프로 붙이고 있는 이 방법으로 해서 결국에는 없앴답니다. 너무 잘했죠. 그래서 저도 진작에 이 방법을 누가 알려줬다면 저도 피부과 갈 필요 없었고 그렇게 고생할 필요 없었는데 이걸로 고민하시는 시청자님들 그리고 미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은 반드시 이 방법 해보시고 정말 잡티들 한 방에 이번에 쫙 다 제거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충격적이고 획기적인 이 스킨 토너 활용법 이번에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쪽에서 이 방법들 다 사용하고 후기도 있으시고 이 방법들 앞쪽 3년 전부터 제가 소개드렸으니까 하나하나씩 보시고 반드시 도움되시고 이번 기회에 스킨 토너 하나로 정말 피부 잡티, 기미, 흑자, 편평사마귀, 사마귀, 피부 미백까지 한 방에 해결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좋은 댓글 그리고 또 희망적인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해외에 계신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사랑해요.